제가 이룸센터는 어, 두세 번 왔습니다만 어, 민주통합당의 당대표가 된 이후에는 처음입니다. 아, 더더욱이 의미가 깊습니다. 아, 이룸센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참여정부 때 예, 제가 총리실에 있었을 때입니다. 아, 그때 우리 복권기금으로 어, 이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이렇게 마련해 드렸습니다. 이거는 어, 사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을 하실 때 에, 대선 공약에서 어, 특히 이 차별금지법과 그 다음에 이제 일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드린다는 약속을 어, 대통령께서 지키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이 민주정부 십 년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를 이어서 한 십 년 동안 이 장애인 정책을 꾸준히 발전시켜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기대에는 못 미쳤지만, 아, 그래도, 어, 좀 더, 어, 이 한국 사회에서 후진적인 장애인 정책을 좀, 어, 앞선 정책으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참여정부가 끝나고 나서 지금 이명박 정권 들어와서 출범 이후에 장애인 정책은 정말 한 발짝도 앞으로 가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히려 퇴행을 했죠. 그리고 장애인들이 받는 아주 자그마한 어, 복지도 어, 박탈당하는 이러한 어, 역행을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했습니다. 이것은 어, 소외자나 약자나 특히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각에도 문제가 있고 철학도 없었고 그리고 공약도 아주 빈약하고 초라하게 만들었는데 그 빈약하고 초라한 공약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 수십조를 강바닥을 파헤치는데 에, 퍼부은 이 정부가 정말 복지 분야의 투자는 재정이 부족하다는 이유를 들어서 어, 다 폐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이 복지라는 마인드, 특히 이 소외자와 약자와 서민들이 살아가는 기초를 어, 닦는데 일체의 관심도 없었던 이 엠비 정부는 어, 이, 이 좀 서민뿐만이 아니라 힘들게 살아가는 소외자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일 퍼센트의 부자 정권의 횡포에 지난 사 년간 너무너무 모든 사람들이 힘들게 지냈습니다. 장애인 여러분은 그 중에서도 가장 고통을 받은 분들이다, 이렇게 통감을 하면서 저희들이 이천십이 년 올해 들어서 어, 총선과 정권 교체를 향한 저희들의 마음 자세는 구십구 퍼센트를 위한 변화의 시대에 에, 서민과 더불어 또 소외된 자와 더불어 민주통합당이 반드시 여러분을 대변해서 어, 함께 할 것이라는 약속을 오늘 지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에, 오늘 저희들이 발표하는 민주통합당의 에, 장애인 공약, 칠 대 장애인 공약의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인들이 고립되지 않고 이 사회에서 우리 사회의 동등한 구성원으로 비장애인과 더불어 잘 살 수 있게 하는 그러한 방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칠 대 공약입니다. 첫 번째 약속은 지금 국무총리 산하의 비상설 회의체로 운영되고 있는 장애인 정책조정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끌어올려서 장애인위원회로 승격해 설치하겠습니다. 이 기구 자체를 승격한다는 것은 장애인 정책 자체를 그리고 집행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려서 강화하겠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애인 연금을 이천십칠 년까지 대폭 증액하겠습니다. 오이시디 수준의 장애인 연금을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서 저상버스, 장애인 콜택시를 확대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장애인의 건강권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장애인이 지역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주거비를 지원하고 중증장애인 무상임대주택을 제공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소수 중증장애인과 이중적인 차별을 겪고 있는 여성 장애인을 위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음, 지금까지는 천편일률적인 관리형 복지 서비스를 어, 장애인 특성과 수요에 맞는 개별화된 서비스를 어, 마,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서비스를 개별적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로 전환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합니다. 지금은 보편적 복지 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 가운데 장애인 복지는 최우선 과제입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는 그 사회가 얼마나 건강한 사회인가를 가늠하는 척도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소외자와 장애인뿐만 아니라 서민을 위한 정책은 어, 특히 장애인 복지를 중심으로 한 이 복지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과제다. 저희는 이런 관점에서 장애인 복지 정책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민주통합당은 장애인 정책은 장애우들의 외침인 편견은 차별을 낳고 배려는 평등을 낳는다는 슬로건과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정신을 기본으로 해서 민주통합당의 장애인 정책은 장애인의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총선과 대선 승리로 여러분들과 한 오늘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총선에 승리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정, 우리가 정권교체를 해야 됩니다. 정권교체를 하지 못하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이 약속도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장애인 단체의 지도자들이 여기 모이셨는데 우리가 총선 승리하고 그리고 정권교체를 반드시 이루어서 구십구 퍼센트의 서민과 소외자들을 위한 정책의 약속을 저희들이 함께 지켜나가고 여러분들과 손잡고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이 약속을 정권 교체를 통해서 반드시 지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여러분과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 것을 여러분들과 함, 함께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똑같이 잘 사는 대한민국 만들기 위한 우리 민주통합당의 칠 대 약속을 어, 가지고 계시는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페이지를 저하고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한명숙 대표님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만 첫 번째로 국가 차, 차원에서 장애인 정책을 종합적으로 수립하기 위해서 장애인위원회를 대통령 직속 상설기구로 설치하겠습니다. 아, 현재 총리 산하의 장애인 정책조정위원회가 있기는 합니다만 지난 십 년 동안에 단 다섯, 여섯 차례밖에 회의가 없는 그런 유명무실한 기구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장애인 연금을 현실화해서 장애인의 소득을 보장하겠습니다. 아, 장애인 연금 대상을 현재 소득 하위 오십육 퍼센트인 중증 장애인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인 중증 장애인으로 확대하고 장애인 연금액을 현재 최대 월 십오만 사천 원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삼십구만 팔천 원으로 인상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초급여는 현재 구만 사천 원에서 십팔만 팔천 원으로, 그리고 부가급여는 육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으로 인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약속은 장애인의 건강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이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장애인들이 필요로 하는 우선순위는 의료보장, 소득보장, 주거보장의 보장의 순위입니다. 의료보장을 가장 절실하게 장애인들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장애인의 만성질환과 이 차 장애인의 예방 및 관리를 위해서 권역별로 공공장애인 재활병원을 추가 확충하고 장애인 진료 장비를 전국적으로 보급해서 장애인들의 진료 접근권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장애 유형별 특성에 따라서 일정 주기별로 건강검진을 제도화하는 등 건강관리 시스템과 예방 프로그램을 강화하겠습니다. 현재, 현재는 국가에서 실시하는 장애인에 대한 별도의 건강검진 제도가 없습니다. 아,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만 사십 세, 만 칠십 세 전국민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만, 어, 장애인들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오 내지 십 년 주기로, 어, 별도의 건강검진을 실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네 번째 약속입니다. 장애인을 위한 대중교통수단과 특별교통수단을 확충해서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겠습니다. 현재 전체 버스의 십일 퍼센트인 삼천팔백구십구 대에 불과한 이 저상버스를 이천십칠 년까지 오십 퍼센트 수준인 만 육천 대로 확대하고 현재 전국적으로 천삼백십팔 대에 불과한 이 장애인 콜택시는 조기에 법정 목표치인 이천칠백팔십오 대로 각각 확대해서 장애인의 이동 불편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지금 이 목표치 이천칠백팔십오 대가 다소 과소 계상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확대해서 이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에 따라서 콜택시 이용 대상 이 장애 목표를 수정해서 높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약속입니다. 장애인이 지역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시설 중심에서 지역사회 자립 중심으로 장애인 정책 패러다임을 대전환하겠습니다. 아, 시설 거주 장애인의 다수가 퇴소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설 중심에서 지역사회 자립 중심으로, 어, 장애인 정책 패러다임을 전환해서 장애인의 안정적 거주와 지역사회 참여를 보장하겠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 탈시설 자립생활 보장을 위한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또 퇴소를 원하는 시설 거주 장애인들에 대해서 자립생활 정착금을 지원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시설 퇴소 원하는 우리 저 아이들이 약 한 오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에 일시금 한 천만 원씩 한 오천 명을 지급하면 연간 한 오백억 정도 돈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애 특성에 맞는 주거 공급과 주거비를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삼 페이지입니다.
여섯 번째 약속입니다. 여성과 소수 장애인을 위한 지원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소수 및 중증 장애인과 이중적 차별을 겪고 있는 여성 장애인에 대한, 여성 장애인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권리 옹호기구를 설치하고 여성 장애인, 신장 등 내부 장애인, 희귀 난치성 질환 등에 대한 장단기 종합지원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아, 또한 임신, 출산 장애인이랄지 외부 노출을 싫어하는 안면 화상 장애인처럼, 어, 장애의 특성에 맞는 서비스 지원책을 별도로 마련하겠습니다. 아, 일곱 번째 약속입니다. 아, 장애인 특성과 수요에 맞는 개별화된 서비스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현재는 장애 등급이 같으면 동일한 서비스 욕구를 가진 것으로 간주해서, 어, 장애 등급과 소득 수준에 따라서 획일적인 장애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급자 중심 시스템입니다. 아, 예를 들면 장애 등급 일, 삼 급에 해당되면 획일적으로 자동차 개별 소비세를 면제한다든지 각종 감면과 할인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본인, 전혀 본인께서, 어, 자동차를 필요로 하지 않거나, 아, 운전할 수 없는 경우에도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행 장애 등급 제도를 개선해서 장애 특성과 장애 정도에 따른 장애인 개개인의 욕구와 권리에 기초한 소비자 중심형 서비스 전달 체계를 구축해서, 어, 장애인 권리를 강화하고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 제공을 위해 장애인 서비스 지원센터도 구축하겠습니다. 일곱 가지 약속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마 내일 아침 신문에 이제 실현 가능성이 있느냐, 지원 가능성, 지속 가능성이 있느냐, 또 이런 문제들이 제기될 것입니다. 그래서 재원 조달 계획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권 후에 오 년간 단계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시행되기 때문에 집권 초기에는 큰 재원이 소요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 칠 대 약속이 이제 앞으로 오 년 안에 모두 시행되면 이조 원 내에 재원이 필요합니다. 아, 우리는 이미 지난 팔월 이십구일 날 민주당 보편적 복지기획단에서 삼십삼조 원의 재원 조달 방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아, 이 중에 십칠조 원은 어, 삼 플러스 일 정책, 그러니까 무상급식, 무상의료, 어, 그리고 무상보육, 반값 등록금에 쓰고 나머지 십육조는 어, 취약계층, 그러니까 장애인, 빈곤층 이런 분들에 대해서 쓸 수 있도록, 어, 재원을 마련해 놨기 때문에 재원 조달 뒷받침이 바로 된다. 그래서 바로 시행 가능한 정책만을 발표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그래서 사월 총선에서 국민들께서 저희를 지지해서 다수당이 되면 금년 정기국회부터 바로 입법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새 정부가 들어서면 시간 낭비하지 않고 바로 시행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갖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백오십만 등록 장애인들이 소망하는 모든 내용은 아니겠습니다만 대부분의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실행, 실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추가 건의사항 해주시면 또 반영해서 검토해서 시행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